자, 그 다음에 이제 부가세가 있습니다. 부가세는 뭐 우리가 임대사업자인 경우에는 임차인에게 우리 그 세금계산서를 끊어주고 뭐 지금 뭐 다 그렇게 하고 계실 텐데, 일단은 뭐 정확하게 정의는 뭐 좀 제가 좀 각색을 했는데 서비스 제공에서 얻어지는 부가가치에 대해 과세를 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일단 부담은 최종 소비자가 합니다. 그래서 최종 소비자는 또 이제 약간은 또 공통적인 부가세 내용인데, 우리가 어떤 뭐 음식을 사 먹거나 뭐 옷을 살 때 뭐 보통 보면 부가세 이렇게 포함돼서 계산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통 우리 10% 금액의 10%는 우리가 최종 소비자 우리가 부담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우리 같은 건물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월세가 1,000만 원이다라고 하면은 뭐 매월 정해진 날에 임차인에게 1,000만 원짜리 상계를 끊어주면서 1,100만 원을 수령을 하는 거죠. 그래서 100만 원을 1,000만 원은 우리 월세 소득인 거고, 100만 원은 부가세를 상대방이 부담한 100만 원을 들고 있다가 그 신고 기한에 100만 원을 신고하고 납부하면 됩니다. 그래서 세율은 10%인데 만약에 이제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또 업종별로 또 간이과세 그 부가가치율이 따로 또 있어서 그걸 또 추가로 적용해주는 방식으로 세금 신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고 기한은 뭐 개인 사업자는 연 2회인데 그러니까 반년이죠. 그러니까 1월부터 6월 말까지 해서 7월 25일 날 신고를 하고, 그다음에 하반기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는 또 내년 1월 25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하면 됩니다. 법인 사업자는 연 4회예요. 그래서 분기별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로 그 다음 달 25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다라고 하면은 그때 세금 신고는 4월 25일 날 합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1년에 두 번 신고한다라고 했는데 6개월에 한 번씩 세금을 내게 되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예정고지라고 해서 법인 사업자는 4월 25일 날 신고 및 납부를 하는 거고, 개인 사업자는 4월 25일 날 그 전에 세무서에서 우편물이나 뭐 고지가 됩니다. 고지된 금액을 일단 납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6월 달에 제대로 세금 신고를 할 때 기존에 4월 달에 냈던 그 뭐 우리 치면 뭐 선납한 세금이죠. 그거를 공제해서 실제로 6월 달에 6월 1월 죄송해요. 1월 1일부터 6월까지의 신고를 7월 25일 날 할 때 그 기납부세액으로 4월 25일 날 납부했던 그 예정고지세액은 빼줍니다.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그리고 간이과세자는 연 1회. 그래서 2019년에 벌어들인 그 2019년에 대한 부가세 신고는 2020년 1월 25일까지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초에 1월 25일 날 뭐 세무서나 세무사 사무실은 굉장히 바쁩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 뭐 당연히 개인 사업 죄송해요. 법인 사업자는 뭐 계속 하던 거고, 개인 사업자도 한번 해줘야 되고, 또 간이과세도 몰리기 때문에 좀 바쁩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일단 뭐 간이과세자는 그냥 1년간의 매출액이 4,800만 원 미만, 그래서 좀 영세하다라고 보고 뭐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뭐 아까 말씀드린 업종별 부가가치를 더 적용해서 좀 더 세부담을 줄여주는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4,800만 원 넘어가면 이제 일단은 처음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4,800만 원 미만일 때는 부가세 관련해서는 간이과세자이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나 납부가 좀 부담이 덜하신데, 이제 매출이 올라가서 4,800만 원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이제 일반 과세자로 바뀌시고 이런저런 부가세에 대한 적용 규정을 적용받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좀 더 잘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뭐 그 국세청에 올라온 자료를 제가 봤는데, 그냥 일단 일반 과세자만 간단하게 볼게요. 그래서 매출세액은 아까 말한 대로 월세가 뭐 한 번 딱 받았다 1,000만 원짜리. 그럼 우리가 1,000만 원을 1,100만 원을 임차인한테 받으니까 그 매출세액이라는 거는 그 1,000만 원의 10%인 100만 원입니다. 100만 원을 매출세액이라고 하고, 만약에 우리가 뭐 전기료니 뭐 또 이런저런 비용을 부담해서 만약에 뭐 한 500만 원을 썼다. 그럼 또 우린 반대로 또 상대방한테 550만 원을 줬겠죠. 그럼 그 50만 원이 매입세액으로 매입세액으로 차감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납부는 우리 같은 경우에는 1,000만 원 월세 받아서 1,100만 원 받았고 500만 원 용역 뭐 받으면서 550만 원 줬으니까 100만 원, 50만 원 차감한 납부세액은 50만 원이 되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내가 개인 사업자였다. 그리고 뭐 지금 만약에 상반기라고 쳤을 때 4월 달에 내가 뭐 50만 원 냈다. 아니 다시 30만 원 냈다. 그러면은 뭐 가산세 없다라고 치면은 실제로는 20만 원만 부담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 50만 원 낼 거를 4월 달에 미리 조금 냈다 해서 이제 기납부세액으로 빼주시면 되고, 예정고지세액으로 빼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뭐 가산세가 혹시나 있으면 부담해서 추가로 결국에 이렇게 납부를 하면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월세가 안 나갔어요. 그래서 월세 생겨서 끄는 게 없는데 우리가 다달이 내야 되는 돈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550만 원은 부담을 했다. 현금 기준으로 그럼 50만 원은 부가세였으니까 매출세금 빵, 매입세액 50만 원이고 납부세액 여기 보면 환급도 있죠. 그래서 납부나 환급이기 때문에 50만 원 환급이고, 뭐 예정고지세액은 없었을 거라고 없었다라고 하면은 가산세도 없고 하면은 이때 이제 우리가 부가세 환급을 받는 거죠. 그래서 부가세를 기본적으로 뭐 이것도 단순한 얘기지만 부가세를 내고 있다라고 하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인건비 제외한 이 사업이 어쨌든 지금 이익이 나고 있는 상태라고 파악을 보통 하고요. 계속 계속 환급이다라고 하면은 이제 세무서에서 좀 이제 보죠. 왜 이 사업은 계속 부가세 환급인데 계속 사업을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는 보유할 때까지 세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